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요. VIP방을 희망하시는 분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액은 한 달에 12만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대명에너지입니다. 대명에너지 코드번호 389260. 이것도 오늘 매매에서 상한가 들어갔죠. VIP방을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러분들 한 달에 어떻게 되겠다? 한 달이 아니죠. 하루에 1000만원 매매하시면 상한가 한 종목 먹어도 300만원 수익. 이렇게 혼자 하시면 하한가 맞지만은 같이 하시면 이래 상한가 먹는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같이 하시면 상한가 먹는다는 얘기예요. 혼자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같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같이. 내일도 어떻게 되겠어요? 월봉, 주봉, 일봉 다 봐야 돼요. 주봉 아무것도 없죠? 월봉도 없죠? 일봉도, 연봉도 다 없죠. 왜 없을까요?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잖아요. 신규 상장주라서 매물이 없는 거예요. 보세요. 하루, 이틀, 3일 눌림 주고 오늘 상한가. 이렇게 1, 2, 3일 눌림 주고 상한가 간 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 신규 상장주. 한번 매물이 없다는 얘기죠. 내일 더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내일 당연히 더 가겠죠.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매수 들어가야죠. 스캘핑 하시는 분들은 scalping으로 땡기고, 스윙 하실 분들은 어떻게 스윙으로 하셔도 되고, 근데 항상 시가를 지지해야 돼요. 이 시가를 지지 못하면 안 돼요. 이 시가 이해하시겠죠? 이 시가를 지지하면 홀딩, 시가 지지 못하면 매도. 이해가시겠죠? 시가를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 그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해가시겠죠? 그럼 내일 여러분들은 대명에너지를 매수하시면 돼요. 이해가시겠죠? 시가 지지하는 거 보고 들어가시라고요. 시가 지지 안 하면 들어가지 마시고 시가 지지하면 들어가시면 돼요. 그게 힘드시면 VIP방을 희망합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거기다 하시면 돼요. 신규 상장주에 여러분들 대명에너지 이해가시겠죠? 대명에너지 여러분들이 내일 어떻게 한다? 하셔야 된다. 코스닥 종목이에요. 지수가 빠지든 말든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박스테파노 VIP방에 오시면 여러분들 종목 얼마든지 수익 날 수 있으니까 VIP방에 오세요. 한 달에 12만원이면 충분하니까 다른 데 300만원, 500만원인데 가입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시라? 300만원, 500만원 가입하지 마시고 12만원에 이렇게 상한가 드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면 힘들어. 같이 하셔야 돼. 같이 하면 이렇게 VIP방에 오시면 이렇게 상한가 드실 수 있으니까 오시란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대명에너지 내일 어떻게 시가 얼마? 17,800원 안 깨고 돌파하면 홀딩, 17,800원을 깨면 매도. 이해가시겠죠? 이해가시겠습니까? 이해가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올려드릴게요. VIP방을 희망합니다. 많이 신청해 주세요.